여러분, 어제 월요일 날씨가 상당히 더웠는데요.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상당히 터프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일단 아침에 첫째가 아직 컨디션이 안 좋기 때문에 깨워서 학교를 보내는 것도 만만치 않았고요. 돌아와서 둘째를 데리고 유치원에 데려다 주러 가는데 다 도착해서 뒤에 문을 열고 아이를 내리려는데 신발을 안 가져온 거예요. 다시 문을 닫고 유치원을 떠나서 <laughs> 집에 와서 신발을 가지고 오는 것으로 아침을 시작했습니다. 더운 날 제가 enjoy하지 않는 운전을 좀 상당히 하게 됐는데요. 제 병원도 다녀왔고 아이 병원도 다녀오고 또 요즘 아직 그 학기가 개강한 지 얼마 안 돼서 이 아이 픽업한 줄이 또 길거든요. 그 차 안에서 또 일찍 데리고 병원에 가려고 또 오랜 시간 좀 기다리고 그렇게 해서 아이를 병원 일정까지 마치고 집에 들어오니까요. 입맛도 없고 막 피곤하고 덥고 목마르고 하더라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이 아니면 몇몇 분들은 훨씬 더 터프하고 분주한 하루를 보내셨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출애굽기 27장을 제가 묵상하고 무엇을 나눌까 읽는데, 아, 나 이렇게 오늘 힘든 하루 보냈는데, 그리고 예품매일말씀 함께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터프한 하루를 보내셨을 텐데, 과연 오늘 읽을 말씀 중에 무엇이 이들에게 그리고 나에게 위로가 되고 또 격려가 되고 힘이 될까 보는데 맨 처음에 눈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성막 막 길이 얘기하고 있고 속에 비어 있고 뭐 이런 얘기하는데, 아, 이걸 지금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있었습니다. 두 가지 정도를 나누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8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모세야, 네가 시내산에서 본대로 이 백성들이 하게 이야기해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어떤 다른 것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깨닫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마음 깨닫게 해주신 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아마 이쯤 되면 모세가 이제는 반대나 불평, 불만하는 거에 조금은 익숙해지고 다룰 줄 아는 능력이 생겼을 것 같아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 뜻대로 살 때에 마주하게 되는 어려움들이나 또 반대에 부닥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거뜬히 이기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20절, 21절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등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이 이 일을 하라는 거예요. 아니, 이 불 안 꺼지게 막 거기서 돌아가면서 지키고 당번을 정하고 막 이렇게 노심초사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 이 광야에서 이게 지금 맞나 하는 생각이 문득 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것이 단순히 등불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때 이스라엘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하나님의 임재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제처럼 더운 날, 그리고 이런저런 일들로 분주할 때 피곤하고 복잡하고 마음과 생각이 어수선하고 몸은 피곤할 그때 우리가 주의하여 지켜야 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고 그 하루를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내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창세기 27장에서 저와 여러분이 함께 도전하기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사는 동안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 좋겠고 있는 힘을 다해서 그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 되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그렇게 살 우리를 응원하며 오늘도 샬롬입니다.